안녕하세요. 한평행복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밤에 퇴근하고 너무 추워서 친구랑 샤브샤브를 먹으러 왔네요. 여기는 칠곡 학정동에 있는 샤브마니아고 점심때는 만 이천구백 원이고 밤에는 만 오천구백 원이거든요. 근데 이 집에 소고기 샤브샤브도 맛있고 야채가 너무너무 싱싱해요. 그래서 야채 드시고 싶은 분 여기 샤브마니아 오시면 돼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소고기랑 야채가 이렇게 나오고요. 뷔페처럼, 뷔페처럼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여기 야채가 너무너무 싱싱해요. 애들이 먹을 수 있는 게 되게 많아요. 샤브샤브 치고는 먹을 게 많거든요. 음, 제가 좋아하는 파스타 샐러드랑 단호박 샐러드 맛있어요. 떡볶이도 맛있고요. 이거 뭐지? 아, 이거 난도 있네요. 아, 야채가 너무너무 싱싱하고 좋아서 야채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와서 실컷 드시면 돼요. 할게요. 제가 좋아하는 야채를 많이 넣었네요. 소고기를 하나 샤브샤브 찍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어, 소고기가 샤브샤브 넣고 이 소스에 음 맛있어요. 그 숙주나물, 숙주나물 좋아해서 숙주나물 여기다 넣고 음, 여기 여기다 싸 먹어보도록 할게요. 여기에다가 싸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잘 안 싸지네요. 일단 먼저 소스에 발랐으니까 이렇게 싸지 말고 먹어보도록 할게요. 음, 국물. 날씨가 너무 추워요. 국물에 감기가 다 나을 것 같아요. 음, 칠곡에 샤브마니아 드시러 오세요. 야채 보세요. 야채가 너무 싱싱하네요. 다들 행복한 밤 보내세요. 한평행복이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파스타 단호박을 가져가겠습니다. 여기에 짜장도 맛있어요. 다들 좋은 밤 보내세요. 한평행복이었습니다.